모멘툼.
친구의 인스타 속 화려한 일상을 보며 문득 나는 왜 이렇게 못하나 라고 느낀 적 있죠? 그런데 잠깐, 그 비교가 진짜 당신을 향한 것일까요? 뇌과학자들은 이런 비교 심리를 소셜 위협 감지 시스템이라 부르며 실은 생존을 위한 고대 알람임을 밝혔습니다. 즉, 남과 비교하는 순간 우리 뇌는 뒤처질 위험을 알리는 가짜 위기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 가짜 알람을 끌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나만의 기준표 만들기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삼 개월 안에 책 다섯 권 완독이라는 내 목표에만 집중하면 친구의 승진 소식이 흔들림 없어집니다. 두 번째, 성장 스냅샷 찍기입니다. 한 달 전의 나와 지금의 나를 사진 한 장, 기록 한 줄로 비교하면 놀라운 변화가 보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삼행 자기 칭찬 일기입니다. 매일 밤 오늘 내가 잘한 세 가지를 적으며 자존감 근육을 키우세요. 지금 바로 댓글에 나만의 기준표 한 줄을 적고 스물네 시간 뒤 돌아와 체크해보세요. 당신의 속도는 당신만의 지도에 있고 그 지도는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남의 차선 대신 내 차선을 밟으며 편안히 달려보세요.
지금 댓글에 기준표를 삼행일기로 자존감 키우세요.